어릴 적 엄마는 어디서 그렇게 쑥을 뜯어오는지 봄이 되면 집에 퍼지는 은은한 쑥향이 참 좋았어요. 오늘은 집에서 전기밥솥으로 만드는 쑥떡, 쑥인절미 레시피 알려드릴게요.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물을 받아놓고 조심스레 흔들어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씻어줍니다. 흐르는 물에 씻으면 여린 잎이 상할 수도 있고 너무 세게 흔들어 씻으면 풋내가 날 수도 있어요. 냄비에 물을 받아 소금 한 티스푼을 넣어주세요. 물이 끓으면 씻어둔 쑥을 넣고 삶아줍니다. 쑥 줄기를 손으로 뭉갰을 때 잘 뭉개지면 잘 삶아진 겁니다. 찬물에 헹궈내고 물기를 꼭 짜주세요. 정말 온 힘을 다해 꽉꽉 짜주셔야 합니다. 쑥을 잘게 썰어줄게요. 찹쌀은 불리지 않아도 괜찮아요. 씻어서 손가락 두 번째 마디쯤 물이 오게 넣어줍니다. 잡곡밥 모드로 밥을 해줄게요. 밥이 고슬고슬하게 잘 됐죠? 쑥을 넣고 설탕 한 티스푼, 소금 이분의 일 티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저는 방망이로 쳐서 만들어 볼게요. 믹서기로 하는 방법도 있는데 집에 믹서기의 성능이 안 좋으면 돌아가다 멈춰서 안 되더라고요. 방망이에 밥이 달라붙으면 소금물을 살짝 묻혀가면서 쳐주세요. 간을 보고 소금의 양을 더 넣으셔도 좋습니다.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살짝 묻혀서 모양을 만들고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. 구워서 꿀 찍어 드셔도 좋고 콩가루 묻혀서 드시면 맛있습니다. 떡집에서 사 먹는 것도 맛있지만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진한 쑥향과 쫀득한 맛이 나는 방금 나온 떡 너무너무 맛있어요. 꼭 만들어 보세요.